자, 3주차 2교시 LED 점등 제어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두이노 스케치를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아두이노 스케치 설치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두이노 스케치는 여기 홈페이지 주소가 있습니다. 자, 이걸 입력을 해서 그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자, 요걸 입력해서 홈페이지로 가게 되면은 요 소프트웨어 항목이 나오고 여기에 다운로드라는 것이 있습니다. 요 다운로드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다운로드를 선택을 해서 요 아두이노 IDE, 요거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게 되는데 요 윈도우즈 요걸 지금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설치를 선택을 하고 나서 밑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요 Just Download가 있습니다. 요 부분을 선택을 해서 자, 다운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은 이러한 설치할 때 이런 항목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요 항목에 맞추어서 이렇게 체크를 하고 쭉 진행이 되면은 그 바탕 화면에 요 아두이노라는 요런 아이콘이 하나 생기겠습니다. 자, 요 아이콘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실제 아두이노 스케치가 실행이 됩니다. 자, 아두이노 스케치가 제대로 실행이 되면은 자, 이런 항목들이 나오고 요 셋업이 나오고 루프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자, 요 셋업 쪽은 여기 이제 아두이노 보드가 있으면은 보드에 여러 가지 핀이 있습니다. 핀을 입력으로 쓸 건지 출력으로 쓸 건지 요 핀을 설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이고, 루프 쪽에는 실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, 지난번 시간과 똑같이 전기 배선을 한 상태에서 자, 이번에는 요 1초 간격으로 LED가 점등하고 소등하는 이 블록 코딩한 것을 아두이노 IDE로 편집하기를 선택해서 아두이노 보드로 전송한 상태에서 한번 제어를 해보고, 또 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아두이노 스케치를 사용해서 요 LED 점등 제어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난번에 블록 코딩은 그 mBlock 3를 사용해서 이렇게 블록 코딩을 했습니다. 자, 요거 깃발 클릭했을 때 이걸 사용을 했을 경우에는 요 PC하고 아두이노 보드는 USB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PC를 통해서 아두이노 보드를 제어하게 되는 것이고, 여기에 로봇 쪽에 있는 요 아두이노 프로그램 블록을 사용해서 저 프로그램을 작성한 것은 요 아두이노 모드 요거에 의해서 요 블록 코딩 된 것이 아두이노 스케치 형식으로 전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환된 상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아두이노 모드로 이렇게 변환이 됐습니다. 이 변화된 프로그램을 지난번에는 아두이노에 바로 이렇게 업로드라는 걸 사용을 했는데, 이번엔 여기서 바로 업로드를 하지 않고 아두이노 IDE로 편집하기, 이걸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아두이노 스케치가 기동이 되고 그 블록 코딩, 요렇게 블록 코딩 된 이 프로그램이 자, 이런 형태로 전환이 된 상태에서 아두이노 스케치 쪽으로 이동해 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두이노 스케치에서 여기에 이제 실행 버튼이 있습니다. 이 실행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프로그램이 컴파일이 돼서 그 USB 케이블을 통해서 아두이노 보드에 업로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은 저 요런 부분들과 밑에 있는 요런 부분들은 그 블록 코딩된 이것을 아두이노 스케치를 전환하면서 생겨난 부분들이겠습니다. 자, 실제 아두이노 스케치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 없기 때문에 자, 요 부분만 별도로 복사를 해서 그 아두이노 스케치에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에는 요 아두이노 스케치 기동한 거에다가 요 부분을 전체 뭐 드래그를 해서 이 부분을 삭제시키고 여기에 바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도 되겠습니다. 아니면 이 한 칸 한 칸 이렇게 다 기입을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아두이노 스케치를 기동을 했으면은 먼저 요 툴에서 아두이노 우노를 선택하고 요 보드, 지금 우리는 아두이노 우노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요걸 선택을 해주고, 자, 다음에는 요 포트에서 요 지금 USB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 포트를, serial 포트를 연결을 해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COM4를 지금 연결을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이런 아두이노 스케치 설정이 끝났으면은 자, 요 setup은 설정이 되겠습니다. 설정에 pin mode를 명령을 가져와서 10번 핀은 출력으로 쓰겠다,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, 자, 요 루프 쪽에 와서는 요 digital write, 요거는 이제 그 10번 핀에 1을 출력을 하라는 것입니다. 자, 1일 경우 LED가 켜지고 0일 때는 꺼지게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요 delay 1000 이라면 지연 시간을 1000ms 지연시키라는 것이고, 다음에는 10번 핀에 0을 출력하고 다시 1000ms를 이렇게 지연을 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이 이제 무한 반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pin mode 설정을 해주고 요 digital write 0, 1, 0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으면은 요 실행을 시키는 여기에 있는 아이콘 요걸 사용을 해도 되고, 자, 요 스케치에서 요 업로드를 실시를 해도 되겠습니다. 또 필요에 따라서는 요 확인 컴파일 요 부분을 설정해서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먼저 이렇게 확인을 하고 다음에 업로드를 해도 되겠습니다. 실제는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컴파일 하고 난 상태에서 제대로 컴파일이 되었으면은 그 USB 케이블을 통해서 아두이노 보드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